그렇다. 김성근 감독이 서슴지 않고 말하는 SK 야구를 보여준 투수 고효준. 지난 4월 10일 그는 꿈에 그리던 선발 투수의 이름을 올렸다.
보여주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마음속에는 지금 다만 그 기록적인 1승이나마 아니면 뭐 홀드나마 그런 거 좀 하고 싶어요. 한동안 성적이 없다 보니까 그게 많이 힘들더라고요.
프로 데뷔 8년차 투수 고효준. 그는 2002년 신인 2차 1순위로 롯데에 입단했지만 다음해 방출돼 SK에 입단했다. 그의 대부분을 2군에서 보냈고 2004년 1군 경기에 선발로 출장하기 시작했지만 지난해까지 통산 6승을 올렸을 뿐이었다. 그리고 불운이 잇따랐다. 어깨와 팔꿈치 부상으로 지난 3년간 재활의 시간을 보내며 하루하루 존재감 없는 선수가 돼갔다.
한 번은 뭐 게임 막 보면서 운 적도 있어요. 너무 가슴이 아파갖고 나도 저기서 던질 때가 있긴 있었는데 저기서 던지고 싶은데 그게 막 쉽게 하면 막 칼로 후벼 파는 것 같더라고 마음이. 전 속으로는 막 애타죠. <laughs> 죽겠죠 아주 그냥. 근데 이제 그런 나약한 모습 보여주면은 아무래도 좀 안 좋고 또 와이프한테도 그런 모습 자체도 보여주기 싫으니까 진짜 쉽게 하면 지금 생각하면 참 속 많이 썩었어요. 진짜.
그 시점에는 무게가 있는 선수는 아니었던 거예요. 세상살이라고 한 거는 철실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 갖고 있는 거로 200%, 300% 낸다. 근데 고효준이야 가장이니까 살림살이 해야 되는데 지금 연봉 갖고 밥 못 먹으니까 심해서 장가도 갔겠고. 그러니까 가장로서의 절실한 마음. 그 전에까지는 야구인 고효준이었겠지. 응? 그때는 남자로서 가장로서 집에 지켜야 되니까 거기에서 나온 거라고 그거는 진극이에요. 그 전에 왔을 때는 그냥 보내주십시오 할 정도에 그거는 울음이 나온다는 거는 속에서 우러나온 거예요. 그러면 나는 1만 원 되지 않겠냐 싶었다.
3년 만에 선 1군 선발 무대. 고효준은 그동안의 한풀이라도 하듯 6이닝 동안 2안타 2실점에 삼진을 11개나 잡아내며 역투했다. 그렇게 지난 2005년 7월 22일 사직 롯데전 이후 무려 1358일 만에 선발승이라는 감격을 맛봤다.
자신 있게 던지라고 그냥 하던 대로만 던지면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믿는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거의 뭐 바닥까지 추락을 다 했다고 할 정도로 이제 본인 자체도 그렇게 느끼고 있었고, 근데 저는 이제 나중에 돼서 이 사람한테 그랬죠. 또 그 실패를 모르면 성공을 할 수가 없고, 또 실패를 많이 한 사람이 오히려 또 성공을 나중에 더 할 수 있고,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잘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 많이.
고효준은 첫 승 이후 선발 투수로 자리 잡으며 한승 한승 쌓아나갔다. 주무기인 최고구속 145km 이상을 찍는 직구와 칼날 슬라이더로 삼진을 잡아내면서 새로운 닥터케이로 떠올랐다.
10승 하면 되지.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10승이 되게 어려워요. 우여곡절도 많고 어떻게 보면 이제 운도 따라주는 것도 있어야 되고 또 자기 혼자만의 싸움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겨냈다고 생각을 해요. 10승만 한다는 거는 그만큼 힘든 거고 한 시즌에 10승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9월 6일 롯데전. 드디어 10승을 눈앞에 둔 고효준의 선발 등판. 그런데 마운드에 서자마자 선두타자 김주찬에게 홈런을 맞고 만다. 그리고 홍성흔에게 홈런. 또다시 가르시아에게 홈런. 이렇게 보기 드문 징검다리 홈런을 맞고 마운드를 내려오고 말았다. 시즌 10승에 단 1승을 남겨둔 채였다. 자신의 10승 달성만이 문제가 아니다. 팀이 한국 시리즈 3연패를 향해 가는 중요한 순간이 아닌가. 무조건 던지고 또 던질 수밖에 없다. 지금 자신은 벼랑 끝에 서 있지 않은가. 미리 보는 한국 시리즈라 할 만큼 중요한 승부처인 기아와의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를 앞둔 광주구장. 5회 말 기아의 공격. 고효준과 전병두가 몸을 풀기 시작했다. 정우람에 이어 마운드에 오른 윤길현은 3루타를 맞아 추가 실점 위기에 놓인다. 결국 윤길현은 내려가고 1사 3루 위기에서 고효준이 마운드에 오른다.
그때는 또 상황이 한 발짝이라도 좀 밀리면은 무조건 좀 상황이 좀 바뀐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좀 긴박하게 좀 던지려고 했고 무조건 이기자 아니면 잡자. 무조건 이 상황을 종료를 시켜야 된다, 마무리를 시켜야 된다. 그 생각으로 올라갔죠.
고효준은 기아 타자 이용규를 내 땅볼 아웃으로 처리했고 다음 타자 나지완을 삼진으로 잡아 위기를 막아냈다.
던지고 내려왔는데 윤길현 선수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꿈을 꿨는데 자기는 아닌데 다른 선수가 던졌는데 던진 다음에 3점이 났다 이거예요. 다음에 윤길현 선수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10승 할 거라고 오늘.
아직 점수를 내지 못한 SK의 6회 초 공격. 선두 타자 박재상이 안타를 쳐 기회를 만들고 정근우가 투런 홈런을 날린다. 단숨에 2대1로 앞서가는 SK. 그렇다면 3점이 났다는 윤길현의 꿈은 과연 적중할 것인가. 2사 주자 없는 가운데 타석에 들어선 박정권. 박정권이 방망이를 크게 휘두른다. 우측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이다. 윤길현의 꿈은 적중했다. 거짓말처럼 3점을 따낸 것이다. 3대1로 앞선 SK. 고효준은 8회까지 3.2이닝 동안 무안타 볼넷 3개, 삼진 5개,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기아 타선을 꽁꽁 틀어막았다. 9회 말 김성근 감독은 에이스 글러버까지 마무리 등판시키며 승리를 굳혔다. SK는 1위 기아를 한 경기 차로 바짝 따라붙었고 고효준은 승리 투수가 되면서 생애 첫 10승을 따냈다. 무명의 만년 2군 투수는 그렇게 자신의 존재를 알렸다.
기현이가요 꿈 얘기해갖고 오늘 이긴다고 나가면 이겼어 진짜.
야, 내가 예언한 거 말해줘. 예언한 거 말해줘.
이번에 분명히 3점 난다. 너 분명히 3점 난다. 꿈자리가 뭐 이상하다 그러더니 진짜 3점 났어.
3이 딱 있어서 3. 근데 나는 아니고 딴 사람이 3이었거든.
야,
네가 같더라. 어쨌든 오늘 그 실수했어요.
장난 아닌데. 예, 좋죠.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재미 좋네요. 처음에 1승 한다는 자체를 생각도 못하고 그렇게 1승을 했는데, 근데 또 10승을 하고 나니까 내가 이런 10승도 해보는 선수가 되는구나. 울컥한 그런 기분 좀 들긴 들었어요. 처음 마음가짐이랑 그때를 돌이켜보고 이것저것 생각을 해보면은 인생의 반환점이라고 해야 되나? 인생에 이제 버스가 가면서 종점 있잖아요. 근데 그 종점을 반환을 한 것 같아요. 다시 또 시작을 하는 그런 것 같아요.